우리는 고난주간을 일주일 앞두고 있습니다. 올해 고난주간에도 변함없이 특별 새벽 기도회가 진행됩니다. 그리고 또한 변함없이 금요일에는 성금요일 예배가 성찬식과 함께 진행이 됩니다. 그런데 올해는 작년과 다르게 아주 특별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 하면 성금요일 저녁 일곱 시 삼십 분부터 다음날 토요일 저녁 일곱 시 삼십 분까지 패션 이십사라는 이름으로 이십사 시간 연속 예배 그리고 기도회를 갖는 것입니다. 이것은 아주 특별한데요. 어, 사실은 원래는 작년에 담임 목사님께서 작년 연말, 연말쯤에 우리 내년 봄쯤에 한번 이십사 시간 기도회를 한번 해봅시다 하고 구상을 하셨습니다. 그러다가 지난 이월에 애즈베리 대학 대부흥운동이 이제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이 주가 넘도록 이십사 시간 기도회가 애즈베리 대학에서 일어나면서 부흥운동이 일어나고 그 부흥이 미주 전역과 세계에 퍼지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이제 우리가 그 부흥을 경험하고 그리고 우리의 신앙과 교회의 신앙을 다시 한번 점검하고 성장하고 회복하고 우리에게 또 우리 가정의 교회에게 내 삶에 필요한 부흥을 경험할 수 있는 특별한 시간입니다. 지금부터 결단하시고 준비하셔서 참여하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기도해야 될 이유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기도해야 될 이유가 너무나 많은데도 기도하지 않고도 잘 살고 있다면 이것은 경험하지 말아야 될 기적입니다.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간절한 기도 제목이 있는데 우리가 목회자들에게 기도 부탁을 하기도 하고 순장님들에게 기도 부탁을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내가 기도하지 않으면 어떡합니까? 그, 그날은 이십사 시간 밤새서 기도할 수 있으니까 기도 제목을 많이 적어 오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청년들, <clears throat> 청년들은 여기도 오늘도 청년들 많이 나오, 나오셨는데 하나님께서 주신 내 인생을 기도하지 않고 내 인생을 어떻게 하나님께 올려드려야 될지, 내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될지 하나님과 정말 밤새 씨름하고 기도하지, 기도하지 않고 인생을 살아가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 청년들에게는 특별한 시간으로 만들어 보시기를 바라요. 저도 담요 하나 가지고 와서 누웠다가 기도하다가 누웠다가 기도하다가 그렇게 한번 이십사 시간을 보내보려고 합니다. 이제 그 고난주간에 주실 은혜를 이번 주에는 준비하는 시간을 가져야 하는데, 이번 주에 무엇을 어떻게 준비해, 준비해야 할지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보여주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셨습니다. 그리고 성전을 깨끗하게 하시고 바리새인들을 지도하시고 마태복음 오 장부터는 산상설교라고 하고 마태복음 이십사 장부터는 감람산 설교라고 부르는데, 오늘은 마태복음 이십오 장의 감람산 설교 중에서 가장 잘 알려진 열 처녀의 비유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열 처녀의 비유는 천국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천국에 대한. 그런데 이 천국에 대한 이야기는 예수님께서 아무리 우리에게 잘 알려주시고 잘 알려주셔도 우리의 이성으로는 천국을 깨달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천국을 비유로 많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천국은 마치라고 하시면서 천국은 마치 천국은 마치 <clears throat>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다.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다. 천국은 마치, 천국에 대해서 비유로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 오늘 본문 일 절에도 그때의 천국은 마치 등을 들고 나간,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와 같다. 그때에, 그때에, 그때가 무엇입니까? 예수님 오실 그때에, 예수님이 다시 오실 그때의 천국은 이러이러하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천국을 결혼잔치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당시의 결혼식은 이제 결혼 약속으로 양가가 혼인을 맺고, 그리고 신랑 측에서 신부 측에 이제 몸값을 지참금을 지불하고 약혼식을 한 후 결혼식을 진행합니다. 그런데 당시 결혼식은 일주일 넘게 이제 지-, 지속되기도 했어요. 신부에게는 들러리가 있었습니다. 그 신부의 들러리가 문 밖에 나가서 거리에 나가서 신랑을 기다리다가 신랑이 오면 그 신랑을 인도해서 결혼식장으로 인-, 안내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이 오늘도 신부의 들러리 열 명이 있는데 이 열 명이 신랑을 맞이할 준비를 하는데 문제는 신랑이 오지를 않는 거예요. 해가 졌는데도, 밤이 깊어지는데도 신랑이 오지가 않습니다. 이것은 오늘날의 모습과도 너무나 같지요. 우리가 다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신랑은 예수님이고 신랑을 기다리는 처녀, 처녀들이 바로 우리들의 모습인데 신랑이 안 와요. 예수님이 안 오십니다. 우리 예수님 분명히 내가 올라가는 것을 본 그대로 다시 오시리라, 다시 오리라 말씀하셨고, 그리고 요한계시록에는 수차례 걸쳐서 내가 속히 오리라, 내가 속히 오리라고 말씀하시면서 올라가셨는데, 속히 오리라고 하신 그 예수님이 이천 년이 지나도록 안 오세요. 예수님이 이렇게 안 오시는 것을 가지고 어떤 목사님이 참 기가 막힌 비유를 하신 것이 지금도 기억이 나는데, 자, 오늘 시골 마을에 하루살이 날파리가 있습니다. 하루살이 하루살이 날파리가 시골 마을에 있는데, 그 이제 집주인이, 집주인의 아들이 유학을 갑니다. 그래서 이제 그 집주인의 아들이 아버지에게, 아버지 제가 유학을 가는데 빨리 마치고 돌아오겠습니다 라고 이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아버지가 그래 얼마 만에 올 수 있겠냐라고 물어보니까 네, 육 개월 만에 유학을 마치고 돌아오겠습니다 그랬어요. 자, 육 개월이면 어떤가요? 금방 오는 거죠. 보통 유학은 삼, 사 년, 오, 육 년 이렇게 유학을 하는데 육 개월에 유학을 마치고 오는 것은 굉장히 빨리 돌아오, 돌아오는 겁니다. 이제 그 이야기를 이 하루살이 날파리가 들었습니다. 이야기죠. 날파리가 하루살이가 그 이야기를 듣고 하루살이 아들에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야, 집주인의 아들이 유학을 빨리 마치고 돌아온단다. 그리고 그 하루살이는 죽었습니다. 하루살이니까, 하루밖에 못 사는 날파리니까 죽었어요. 그리고 그 이야기를 들은 그 아들 날파리가 또 자, 이 하루살이가 그 자기의 아들 하루살이에게, 야, 우리 집주인이, 집주인의 아들이 유학을 빨리 마치고 돌아온단다 이야기를 했어요. 그런데 그 사람도, 그 날파리도 죽었어요. 또 그 아들 하루살이가 또 그 아들 하루살이에게, 야, 우리 집주인의 아들이 금방 마치고 돌아온단다. 또 죽었어요. 생전가도 안 와요. 생전가도 이 주인의 아들은 안 돌아옵니다. 하루살이니까요. 예수님의 오심도 그거 같아요. 우리는 하루살이와 같, 하루살이와 같은데 예수님 분명히 속히 오리라고 말씀하셨는데 지금 몇 세대가 지났습니까? 신랑을 기다리는 이 열 처녀에도 그런 것 같아요. 등불을 가지고 밤에 신랑을 기다리는데 신랑이 안 옵니다. 그러니까 오 절에 신랑이 더디 오므로 다 졸며 잘세. 다 졸며 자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밤중에 소리가 나되 보라 신랑이로다 라는 소리가 들려요. 신랑이 이제 온 것이죠. 그래서 서둘러 잠에서 깨어서 이제 내 등불을 확인해 보는데 이 등불이 다 타버리고 이 기름이 없는 겁니다. 기름을 가지지 않아서 이 등불을 다시 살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성경은 이 기름을 준비하지 않은 이 다섯 명의 처녀들을 가리켜서 미련하다라고 이야기하면, 미련하다. 여기서 미련하다는 뜻은 둔한, 태만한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들은 신랑을 맞이하기 위한 가장 중요한 준비로서 기름을 준비해야 했음에도 불구하고 기름을 준비하지 않았습니다. 둔했습니다. 태만했습니다. 반면에 나머지 다섯 명은 기름을 담아서 등과 함께 가져가서 기다리던 신랑을 맞이했습니다. 성경은 이렇게 기름을 준비한 다섯 명의 처녀, 처녀를 가리켜서 슬기롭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오늘날 핸드폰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제 장거리 여행을 갑니다. 핸드폰을 이렇게 놓고 핸드폰에 있는 내비게이션을 켜놓고 장거리 처음 가는 길을 갑니다. 한 시간, 두 시간, 다섯 시간 이렇게 운전을 합니다. 운전을 하면 할수록 이제 핸드폰 이 바, 이 배터리가 다 점점 닳아갑니다. 그래서 이제 찾아보니까 어? 충전기를 안 가져온 거예요. 차량용 충전기가 있으면 충전기에 꽂아서 계속 내비게이션을 볼 수 있는데 이 차량용 충전기를 안 가져온 거예요. 점점 점점 이 핸드폰 배터리가 점점 없어집니다. 십 퍼센트, 오 퍼센트, 이 퍼센트, 일 퍼센트까지 내려갔습니다. 결국에 꺼져버렸습니다. 지금 나는 처음 가는 길이고 이거 지금 내가 장거리를 가고 있는데 내비게이션이 없어진 거예요. 충전기가 없으니까. 기름 없는 다섯 처녀가 바로 이와 같은 모습이지 않을까요? 이들은 그래서 나머지 다섯 명에게 기름을 좀 달라라고 하지만 그들은 뭐라고 합니까? 우리가 너희와 쓰기에 다 부족할까 하노니 차라리 파는 자들에게 가서 너희 쓸 것을 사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그 미련한 다섯 처녀는 또 그 기름을 사러 가요. 성경은 이렇게 말하지요. 그들이 사러 간 사이에 신랑이 오므로 준비하였던 자들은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문은 닫힌지라. 기름을 준비한 다섯 처녀는 혼인잔치에 들어갔지만 기름을 준비하지 못한 다섯 처녀는 혼인잔치에 잔치에 들어가지 못하고 아주 무서운 말씀을 듣습니다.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하노라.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하노라. 너무나 무서운 말씀 아니, 아닙니까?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하노라. 열 명의 처녀들 모두가 각각 자기만의 등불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우리 삶에도, 우리 삶도 우리 모두가 각각 자기의 등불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각각 모두가 각자의 등불을 다 가지고 있어요. 혼인잔치에 들어가는 그 구원의 문제는 하나님께서 각 개인에게 허락하신 그 등불입니다. 그것은 빌려줄 수도 없고 나눠서 같이 쓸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뭐 내가 믿으면 우리 자녀가 잘, 아, 뭐 천국 가겠지. 내가 또 잘하면 우리 부모님 천국 가겠지. 그것이 아닌 거예요. 각각 자기만의 등불이 있는 겁니다. 자기만의 등불이. 그래서 우리가 이걸 같이 쓸 수 없는 이 등불, 그래서 우리가 이 등불을, 빛을 전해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제 우리가 각각 가지고 있는 이 등불, 이 등불을 위한 기름을 준비해야 합니다. 기름을. 자, 여기서 기름은 무엇일까요? 이것은, 이것을 가지고 이야기하면 좀 뭐 이야기가 어려워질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순종하는 생활이라고 하기도 하고, 때로는 선한 행위라고 하기도 합니다. 물론 대략은 맞습니다. 그런데 기름을 선한 행위와 순종하는 생활이라고 한다면 기름이 없어서 혼인잔치에 못 들어갔는데, 그러면 순종하는 생활이 없고 이 선한 생활이 없으면 우리가 천국 들어가지 못하게 된다면 우리가 천국은 선한 행위로 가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이 기름은, 이 기름은 무엇이냐면 신랑에 대한 인정, 예수 그리스도를 내 주인으로 모시는 그 인정, 그 믿음입니다. 그 믿음. 예수 그리스도 반드시 오신다고 하는 확신에 찬 종말론적인 그 신앙, 그 믿음이 바로 기름입니다. 그리고 또한 이미 완성된 구원을, 이미 완성된 구원을 이루어가는 성화의 과정일 수가 있습니다. 그 성화의 과정을 때로는 선한 행실이다, 순종하는 생활이다 이렇게 표현을 했다면 그것은 맞는 말입니다. 또한 참신앙, 진짜 신앙, 이 땅의 성도들이 다 예수님 오심을 기다립니다. 그런데 그 중에는 참 믿음을 가지고 진정으로 종말론적 신앙을 가지고 예수님만이 내 삶의 전부이고 예수님만이 유일한 생명의 길임을 인정하고 그 예수님만을 붙드는 참 신앙을 가진 신부가 있는 반면에 예수님 당시의 그 무리들처럼 그냥 표적만을 기대하고 예수님을 적당한 거리에서 그저 따라가는, 때로는 종교인으로, 때로는 세상 사람들과 별 차이가 없는 사람으로 살아가는 껍데기 신앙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오실 때에 그 참 신앙과 껍데기 신앙이 다 구분된다는 겁니다. 그렇게 되지 않기를 바라지만 오늘 열처녀의 비유에서는 그 비율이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예요. 그렇게 되지 않기를 바라지만 아무리 밤이 깊어도 그 어떤 어둠이, 어떤 어둠이 내 삶을 흔들고 어둡게 만들어도 주저앉지 않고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등불을 지켜내고 그 등불을 살리는 기름, 그 기름 준비하시는 삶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때로 우리는 우리만의 내 나름대로의 내 생각의 기름을 준비할 때가 있어요. 내 의와 내 공로를 쌓으려 할 때가 있고, 나의 만족과 내 생각을 위해, 내 의를 위해서 교회 봉사를 하고 내 공로를 세우기 위해서 신앙생활을 할 때가 있습니다.
기름 없이 신앙생활, 기름 없이 신랑을 기다릴 수도 있습니다. 기름 없이 혼인잔치 문 앞에서 기다릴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 없이 예배드릴 수 있습니다. 예수님 없이 열심히 봉사하고 교회를 섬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기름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기름을 준비하지 못한 처녀가 혼인잔치에 들어갈 수 없듯이 그 예수님이 없는 그 영혼은 선한 행위와 관계없이, 쌓은 공로와 관계없이 혼인잔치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기름은 계속 공급되어야 합니다. 어제의 기름으로 오늘의 등불을 밝힐 수 없습니다. 오늘 기름이 있어야 됩니다. 오늘 기름이 있어야 됩니다. 날마다 공급되는 그 날마다 공급되는 오늘의 은혜가 있어야 됩니다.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야 합니다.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해야 합니다. 제가 서두에 패션 이십사를 잘 준비하자고 말씀을 드렸죠. 이 패션 이십사는 기름을 집중적으로 공급하는 그러한 시간입니다. 과거의 철야기도의 추억을 가지고 살아갈 수 없습니다. 오늘을 밝히는 기름이 필요합니다. 오늘 필요한 은혜가 필요합니다. 우리 예수님 반드시 오십니다. 우리가 기도하다가 예수님을 만나면 그보다 더 영광스럽고 기쁜 일이 어디에 있, 있겠습니까? 오늘 열처녀의 비유는 그러므로 너희는 깨어있으라, 깨어있으라입니다. 깨어있으라, 깨어있으라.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가 한 시간도 나와 깨어있을 수 없더냐? 한 시간도. 아마 예수님 물어보실 수가 있어요. 이십사 시간도 나와 함께 있을 수 없느냐? 하루도 나와 함께 있을 수 없느냐? 이렇게 물어보실 수도 있어요. 아이들과, 아이들과 함께 봄방학 잘 마치시고 금요일 저녁부터는 한번 우리가 매년 있으면 좋겠지만 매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한번 결단해서 꼭 한번 정말 담요 하나 가지고 와서 간절히 기도하면서 기름을 충분히 공급받고, 그리고 내 인생을 정말 중요한 인생의 결단 앞에서, 중요한 내 인생의 문제 앞에서 정말 이 야곱이 얍복강 나루터에서 하나님과 씨름했던 그 마음으로 한번 씨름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놀라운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